1,000원 드릴까요?
10,000원, 10,000원, 20,000원, 20만원. 치킨 시켜 먹게. 2만원 택도 없다고? 아니 싼 데서 먹으면 2만원 쌉 가능이야. 잠시만요. 저번에 잊어버린 카드 결국 새로 발급했어. 분명 집안에 있을 텐데 씨발 어디 간 거지? 재발급 받았는데 카드 한도가 늘었다? 가차에도 다 못 써 이거. 근데 나 정도면 롯데카드 VIP기는 해. 저 저번에 L포인트 털고 다시 L포인트 88만원 정도 모여있거든요. 백화점 가가지고 L포인트로 옷 사야겠다. 딸내미들 카드로 옷 사주고 나는 마일리지로. 그래도 딸내미들 1년 옷 사주면 나도 하루는 쇼핑 나갈 수 있어 얘들아. 이게 기러기 아빠지. 쓰발. 쭈아쭈 뜯어내려면은 거기도 view가 잘 나와야 되는데 솔직히 좀 더 키운 다음에 내 지분 주장해야지. 쭈아쭈 이제 알 까고 나와서 병아리에서 닭 돼가는 과정인데 지금 잡아봐야 한입거리도 안 돼. 근데 나중에 좀 많이 커지면은 깃털 뽑아야지. 막을 수 없다면 갈라 먹어야지. 그 와중에 램램 뭐 보내놨네. 상남자 코렛트 근육 버전 마크 스킨 보내놨는데 이거 뭐 조금 해가지고 보이질 않네. 뿡이 것도 만들어줬다고? 역시 약간 아무나 100만 유튜버가 되는 건 아닌가? 놀이터요? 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저는 아무 데서도 초대를 못 받아서 할 수가 없어요. 나 들어가면은 너네가 펫가차 시켜줄 것도 아니잖아. 그 펫가차 50만원인데 투스코인
왜 전화해 너?
받아.
여보세요?
램램님은 왜 10만원 없음?
아, 10만 원이야. 지금 들어가면은 금방 또 모으죠.
램램 펫 뽑는 거 보고 싶어.
레트 같이 할래?
아니 램램이 뽑는 게 그냥 보고 싶어.
야, 내 소원이야. 같이 해주면 안 돼?
<laughs> 아니 나는
내가 한다고 하면 지금 바로 켜서 돈 벌고 초대 바로 해줄게. 어때?
아니 난
시청자분들도 기쁘고, 우리 주변
이춘향이 직접 초대하는 거 아니면 안 해. 이춘향이 사가지고 직접 하는 거 아니면 안 함.
사장님 계시나?
근데 사람들이 말하는 거랑 다른데?
잠깐만. 뭐가?
시청자분이 초대권 다 썼다 그랬거든. 근데 남아있대.
나한테는 저번에 그렇게 말했는데 춘향님이 초대권 남은 걸 레트한테 쓰고 춘향님이 원래 초대하려고 했던 사람을 내 초대권으로 쓰자 했었어.
왜 이춘향 방송 보고 있다고. 램램님 잠깐 쉿. 그 혹시 램램님 아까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.
<laughs> 뭐 어떤 거요?
상남자 코렛트 근육 버전.
아, 예.
<laughs> 어디서 봐야지 그 완성본으로 볼 수 있음?
네. 내가 껴가지고 보여줄게.
디코 화면 공유 좀.
아, 여기 캡처해서 보여줄게.
<laughs> 왜 웃어? 근데 저거 램램이 만든 거임?
웃기네. 네, 지금 보냈거든요.
얼굴에 흉터도 있어?
흉터 대신에 그 약간 머리 땜빵이라고 해야 되나?
아니 씨발 저게 남아있으면 <laughs> 잠깐만.
나 근데 저거 스킨 끼고 레트가 그 욕하는 상상했거든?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야.
아니 이게 뭐야. 아니 저거 볼에 저거 좀 치우라고. <laughs>
머리 땜빵도 있고 옷도 좀 찢어져 있고 팔 근육 봐봐 레트야. 너 저런 근육 있어?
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?
레트야 너가 상남자 스킨 만들어달라 했어 안 했어?
이거는 상남자가 아니라 그냥 뭐, 되게 이질적이야.
어.
뭐야 이거. 아니
다음에 이거 끼고 마크하고 뭐 버튼 찾기 해도 되고 이걸로 드래곤 잡으러 갈 때 이거 껴도 되고.
저 볼에 저거부터 좀 어떻게 해봐.
아 그럼 저기서 볼에 저것만 없애면 돼?
저거 없앤 다음에 볼에 칼자국 내줘.
다른 건 다 괜찮아요?
<laughs>
그럼 팔뚝에다가도 좀 흉터 좀 넣어놔야겠네.
아, 저 귀가 아니라 땜빵이야 저거? <laughs> 아씨.
땜빵이야. 옆에 옆머리는 없어. 딱 어울려 진짜. 뭔가 센 거 같으면서도 계약하고 걔 약한 거 같으면서도 좀 세 보이고.
아니,
딱 그냥 코렛트. 저거 끼고 마크하자. 3,000원만 더 모으면은 초대할 수 있어 지금 바로.
아니 초대가 아니라 그 펫 뽑는 거 보고 싶다니까?
초대 받는 순간.
아, 근데 램램은 왜 마크를 오래 했는데 마크를 왜 이렇게 못해?
예? 나 저거 서버 자체를 길게 못했어 애초에.
왜 10만원 못 모아? 이따가 새벽 3시 전까지 10만원 모아줘 그러면.
네. 그러면 진짜 초대 보내도 돼요?
아니
근데 말했잖아 근데.
그게 아니라 나 그거 <laughs> 아 들어가가지고 빌리지 말고 돈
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레트님. 안 빌리고 내 스스로 하면 돼?
5시간 안에 가능해?
모르죠. 저도 부딪혀 봐야죠. 근데 되면은 하시는 거죠? 레트님?
아, 나 마크를 이번 주에 근데 많이 못해.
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? 레트님, 저도 이거 뿡버지가 초대해 줄 때 이거 많이 못한다고 나 말고 다른 사람 초대하라 했는데 그냥 여유 될 때 잠깐씩 들어와서 하면 된다고. 그래서 나도 한다는 거야. 원래 안 한다 했다가. 일단 레트가 말했으니 한번 서버 들어가 볼까? 뭐야. 레트 도망간 줄 알았는데 통화방이 새로 잡혔네? 이 뭐임? 바로 간다.
춘향님 왜 전화 안 받음?
바로 들어간다, 레트야.
아니 들어가지 말고.
<laughs> 왜? 나 지금 플레이 눌렀어.
아, 춘향님 불러가지고 딴 게임 할랬는데.
딴 게임 하면서 10만 원 벌어봐야지 뭐.
근데 램램은 왜 이렇게 야생 허접 같지? <laughs> 하는 거 보니까.
어? 지금 10만 원 무조건 뭐 새벽 3시까지.
아니 솔직히 말해서 절대 못 모을 것 같고 램램은 그냥 상황극 원툴이 맞아.
네. 한번 해볼게. 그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.
안 되면은 여기저기서 빌릴 거잖아 나쁜 놈아.
안 빌릴게. 안 빌리고 나도 그냥 깔끔히 여러분들 실패했습니다. 죄송합니다 하고 끄고 이제 나도 자러 가야지.
아무튼 아 이게 해가지고 펫이나 뽑고.
<laughs> 아니, 나 10만 원 모으고 바로 레트 초대한다. 그리고 레트야 내가 치장템 선물해줄게. 그러면은
아니 너 쓰라고. 너 해.
너 가차하게 해줄게. 내가 들어와서.
아 너 즐기라고.
레트의 가차. 이게 내 즐기는 방법이야 레트.
아니 나 마크 야생을 재미를 못 느껴서 그래.
재미있게 해줄게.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
우리 나중에 버튼 찾기나 하자.
그래, 버튼 찾기 나중에 하고 일단 돈 모아서 초대하고 가차하고 시장템. 돈 조금 모아서 6,000원 초대하니까 돈 조금 모아서 펫도 뽑을 수 있어. 레트 어때?
램램님 그만해주세요.
레트야, 내가 준 스킨 끼고 들어와.
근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
저는 레트님이랑 게임 할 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요, 레트님.
저 말고 뿡이도 있고 딩두도 있잖아요.
아, 근데 그 둘은 좀 바빠. 그 자기만의 그 길이 있어.
그럼 저는 저만의 길이 없을 예정인가요?
<laughs> 일단 마크 들어와. 그 레트가 만약에 레트만의 길에 간다? 그럼 나는 그냥 뒤에서 응원해줄게.
아니요, 그냥 <laughs> 끄세요.
<laughs> 나 바로 들어간다. 나 플레이.
아, 플레이 누르지 말고.
새벽 3시 타이머 때 갑니다. 난 진짜 순수 실력.
초보자야 지금?
나 죽어도 돼. 어차피 뭐 레벨 말고 날아가는 거 없어. 레벨 잃어도 돼. 왜냐면 레트 초대하고 같이 레벨 올리면 되니까. 레트랑 같이 손잡고.
아니씨, 왜 이래?
개꿀. 하여튼 레트님 저 들어갑니다 진짜. 이거 악어의 놀이터 누르면 바로 들어가지거든요.
아, 아니, 램램님 스탑.
아, 새벽 3시까지 나 빨리 해야 돼 레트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유튜브 업로드나 해.
아니야 아니야.
괜찮아, 괜찮아.
유튜브 업로드 하루 쉴래 그냥.
<laughs> 아니, 안 돼.
아, 나 하루 쉴래. 나 하루 쉬어 그냥.
아, 잼민이들 슬퍼해.
아니야 아니야 나
잠깐만, 저기 한 분 더 들어오면은 마크 말고 딴 거 하죠. 딴 거 어떤?
딴 거 하면서 해. 나 딴 거 하면서 광질 한번 해볼게.